안녕하세요, 눈사람들. 저는 현재 교환학생을 이번 학기에 하고 있고요. 일단 저의 출국 영상부터 보러 가실까요? 짠! 갑니다, 여러분. 됐다 편한 티셔츠랑 됐다 편한 추리닝 바지. 크록스 반짝반짝. 핸드백을 챙겼는데요. 이게 가장 중요해요. 짜잔! 이게 원래 어제 출시인데 광화문에 안 들어오고 다 오늘 들어온다 해가지고 동네에 있는 교보에 아침부터 달려가서 당장 사왔고요. 씨디 플레이어를 사서 여기에 담아서 미국의 케이팝을 전파하고 올 겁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눈사람들. 저는 오랜만에 돌아온 눈피셜의 효원입니다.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켠 이유는요. 저는 California State University Fullerton이라는 미국의 엘에이 쪽에 있는 학교에서 이번 학기 교환학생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제 제가 가져온 짐 목록을 한번 공유를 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러면 일단 제 기숙사를 먼저 소개해드리자면, 저는 씨에스유에프를 교환학생으로 오긴 했지만 on-cam 기숙사는 교환학생들이 들어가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옆 학교인 Hope International University라는 곳에 기숙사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 에이치아이유 dorm에는 제가 사는 방은 넷이서 한 방을 쓰고 있고요. 화장실은 한 개가 있습니다, 방 안에. 그리고 공용 주방이 따로 있고 그 세탁실이 있는데 일 달러를 내면은 세탁을 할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제가 아직 전체 기숙사 탐방을 못 해본 상태긴 한데 냉장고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공용 주방에도 냉장고가 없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기숙사 와이파이는 매우 잘 됩니다.
그러면 제가 챙겨온 캐리어 목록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교환학생 오시는 분들이 다들 캐리어는 얼마나 챙겨갈까요? 짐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도 고민이 엄청 많았는데요. 일단 저는 이십 인치 캐리어 하나, 이십사 인치 캐리어 하나, 이십팔 인치 캐리어 하나 이렇게 해서 총 세 가지의 캐리어를 들고 왔습니다. 일단 이십 인치 캐리어가 필요한 이유는요. 교환학생 와서 여기저기 여행도 다녀야 되잖아요. 근데 그럴 때 이십 인치 캐리어가 없으면 굉장히 불편해요, 여러분. 왜냐면 이십사 인치, 이십팔 인치는 기내에도 못 가지고 들어가고 너무 크기 때문에 짧게 짧게 여행을 가기에는 너무 불편해서 저는 일부러 이십 인치 캐리어를 하나 챙겨왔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교환학생 올 때 가장 많이 가져오는 게 옷이겠죠. 제가 엘에이 근처에 있는 학교인데 엘에이가 사계절 내내 엄청 따뜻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봄, 여름, 가을, 겨울 옷을 다 챙겨온 이유는 겨울에 뉴욕에 여행을 갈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겨울 옷까지 다 챙겨와 버리게 됐습니다. 일단 외투는 롱패딩 하나랑 잠바 두 개를 챙겨왔는데요. 그 롱패딩은 <laughs> 겨울에 뉴욕이 너무 춥다고 해서 거기서 입고 버리고 갈 예정입니다. 옷은 제 기준으로는 굉장히 적당히 챙겼다고 생각을 했는데 대신 제가 가을, 겨울 옷은 좀 진짜 진짜 적게 챙겼고 여름 옷을 엄청 많이 챙겼어요. 제가 보니까 이십팔 인치 캐리어에 그 겨울이랑 가을 옷을 다 담아왔는데 그게 부피가 진짜 엄청 크고 여름 옷은 사실 부피가 적기 때문에 좀 많이 가져오셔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미국에 일주일 있어본 결과 이게 햇빛이 너무 강하고 밖은 정말 정말 더워요. 그 대신 실내 에어컨을 너무 세게 틀어서 굉장히 춥기 때문에 가디건을 꼭 필수로 챙겨 다니셔야 됩니다. 저는 평소에 옷을 정말 정말 좋아하고 옷 사는 것도 좋아하고 여러 예쁜 옷 막 입는 것도 좋아하고 그냥 저만의 좀 스타일이 있어요. 근데 미국에 충격적으로 예쁜 옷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아울렛도 다녀보고 쇼핑몰도 다녀보고 여기저기 다녀봤는데 에이치앤엠이나 자라 같은 스파 브랜드도 우리나라랑 판매하는 품목이 다르고 심지어 게스 같은 데서도 예쁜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처럼 옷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본인의 스타일의 옷은 적당히 챙겨오는 걸 정말 정말 추천드립니다. 일단 일주일 살아본 경험으로는 그렇다. 두 번째는 먹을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데요. 가장 슬픈 점은 미국은 육류 가공품이 금지 품목이에요. 들고 오는데. 그래서 전 이 얘기를 듣고 너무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라면을 못 챙겨가는 거예요. 왜냐면 그 라면 스프 안에 육류 그런 성분이 있어서 라면도 안 되고 뭐 떡볶이 밀키트도 안 되고 뭐 육류로 된 모든 게 안 되는 거예요. 제 엽떡을 너무너무 사랑하는데 엽떡 밀키트를 챙길 수 없다고 해서 너무너무 충격받고 막 친구들한테 막 엽떡 밀키트 나왔을 때 막 룰루랄라 난 교환학생 갈 때 엽떡 밀키트만 챙겨가면 되겠다 이 생각했는데 엽떡 밀키트를 결국 못 챙겨갔어요.
그래서 제가 그럼에도 챙겨 먹을 거는 햇반이랑 김이랑 뭐 깻잎이나 김치 통조림 같은 걸 좀 챙겨왔습니다. 제가 라면이나 엽떡 밀키트를 못 가져와가지고 굉장히 슬펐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엘에이에 도착하자마자 모든 후회가 없어졌어요. 왜냐? 진짜 엘에이에는 코리아타운도 크게 있고 식당도 있고 심지어 엽기 떡볶이도 있어요. 그리고 라면 같은 것도 종류별로 엄청 많고 심지어 산모용 미역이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엄청 비싸지도 않아요. 그래서 그냥 아, 다 와서 그냥 사면 되는구나. 그냥 여기 한국 아니야? 전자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아이패드나 맥북 같은 거는 기내로 해서 이렇게 가지고 왔고, 그런 전자기기들 말고 이제 드라이기나 고데기나 저희가 뭐 멀티탭 같은 거, 미국은 이백이십 볼트를 안 쓰고 백십 볼트를 쓰기 때문에 그 코드가 달라서 어차피 여기 와서는 돼지코가 없으면 못 쓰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와서 타겟에 가서 고데기랑 드라이기랑 멀티탭을 샀습니다. 상비약을 말씀드릴 건데요. 미국은 병원을 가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병원비도 되게 비싸다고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약을 좀 많이 챙겨왔어요. 약간 감기약, 뭐 타이레놀, 파스, 심지어 전 근육이완제도 챙겨왔거든요. 삐끗하거나 담 걸렸을 때 먹으려고. 그래서 병원에 갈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약들을 좀 많이 챙겨왔습니다. 오기 전에 이제 병원에서 처방받은 약 같은 것도 좀 가져왔는데, 아파서 병원에 가서 제가 해외에 오래 있을 거라고 얘기를 하면은 의사 선생님께서 좀 처방을 길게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혹시나 코로나에 걸리면 감기약을 한국 약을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런 약들도 좀 처방을 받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 다음은 가방인데요. 가방은 백팩 하나, 에코백 두 개, 메신저백 하나, 미니 크로스백 하나 이렇게 해서 총 다섯 개 정도 가지고 왔어요. 근데 가방은 저는 진짜 정말 매는 것들만 좀 챙겨왔습니다. 그리고 미국에 꼭 가져올 것들을 말씀드릴게요. 일단 버물리. 버물리는 미국에 안 팝니다. 미국 애들은 모기에 물리면 그냥 아무것도 안 바르고 참는데요. 굉장히 강한 게 크죠? 정말 정말 중요한 게 있죠. 아이 이십이라는 이제 미국의 입학허가서 있잖아요. 그거를 입국 심사할 때 꼭꼭 확인하니까 그걸 꼭 챙겨오세요. 그리고 이건 꿀팁인데 코너 속의 코너, 미국의 입국 심사. 미국의 입국 심사가 정말 정말 정말, 정말 빡세요. 제가 정말 어렸을 때부터 여기저기 유럽도 정말 많은 나라에 가보고 뭐 동남아도 많이 가보고 이곳저곳 정말 많이 다녔는데, 미국은 제가 예전에 이 년 전에 한 번 오고 지금 처음에 오는 건데, 이 년 전에도 샌프란시스코에서 입국 심사를 하다가 입국에 걸려서 불려서 가는 오피스 있잖아요. 거기 가가지고 막 친구랑 어 우리 집에 갈 수 있는 거야? 이러면서 거기서 또 심사를 하고 나왔던 기억이 있어서 미국 입국 심사에 대한 무서운 기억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도 걸릴까봐 너무 조마조마했는데, 아니 뭐 교환학생이고 이렇게 절 증명해주는 입학허가서도 있고 비자도 한국에서 미리 받아왔고 이것저것 다 있으니까 별로 문제가 없을 줄 알았어요. 그래서 입국 심사 하러 갔는데 정말 정말 많은 걸 물어보세요. 막 너 꿈이 뭐냐, 어디 회사에 들어가고 싶냐, 거주지 어디에서 살 거냐, 몇 학년이냐, 뭐 무슨 전공이냐, 뭐 배우러 왔냐 이런 거는 그냥 기본이고 정말 구체적으로 많이 물어보는데 제가 잘 대답하다가 학점 부분에서 잘못 대답을 한 거예요. 아이 이십을 유지하려면 십이 학점 이상을 들어야 해요. 근데 제가 그 전에 수강 신청을 할 때 과목을 네 개를 신청을 했는데 그 중에 한 개만 확정이 되고 나머지는 뭐 다시 신청을 해야 되고 뭐 이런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아, 아직 한 과목만 확정이 됐다. 근데 나머지 과목은 미국에 와서 다시 신청을 할 거다 이런 식으로 말을 했는데 너 왜 수강 신청 한 개밖에 안 했냐, 왜 삼 학점만 듣냐 이걸로 엄청 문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진짜 이것저것 막 엄청 물어보고 심지어 아버지 연봉이 얼마냐 이런 것까지 물어보셨어요. 근데 떠나고 와서 생각을 해보니까 미국에는 불법 체류자들이 엄청 많고 이렇게 학점 조금 걸어놓고 불법 체류를 하면서 돈을 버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모두가 다 나가고 진짜 제가 마지막으로 나왔어요, 입국 심사장을. 그래도 어찌어찌 이렇게 잘 설명을 해가지고 통과가 되긴 했는데 그때 진이 정말 다 빠졌어요. 그 다음으로는 가져오면 좀 편한 것들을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뜰채를 가지고 왔어요. 이거 있잖아요. 얘를 왜 가져왔냐. 저는 비빔면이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에요. 저는 비빔면을 꼭 먹어야 되거든요. 근데 전에 유럽 여행 갔을 때 비빔면을 먹고 싶은데 얘가 없어서 너무 불편하게 먹었던 기억이 있어서 엄마한테 아, 난 얘를 가져갈 거다 하고 집에 있는 살림을 이렇게 훔쳐서 왔습니다. 근데 사실 와서 사도 되긴 해요. 그 다음에는 이제 생리대가 있는데요. 교환학생 먼저 다녀온 친구가 생리대는 가서도 살 수 있고 부피가 너무 커서 생각보다 짐 칸을 많이 차지하니까 챙기지 말라고 조언을 해줘가지고 저는 이렇게 중형짜리 제가 쓰는 거 두세 개랑 팬티라이너 몇 개만 챙겨왔어요. 생리대가 확실히 짐 칸을 많이 차지하더라고요. 그래서 미국에서도 생리대를 살 수 있으니까 미국 생리대 근데 써봤는데 한국 거만큼 그렇게 부드럽고 면이 좋지가 않긴 해요. 근데 쓸만해서 그냥 잘 쓰고 있습니다. 그래도 조금은 챙겨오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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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한 거 니플 패치. 제가 니플 패치를 한국에서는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았어요. 그래도 뭔가 미국에 오면은 자주 써보려고 니플 패치를 이렇게 두 팩 정도 사왔는데 와, 정말 너무 편해요. 왜냐면 미국에서 너무너무 더워요. 지금 엘에이 날씨가. 그럴 때 니플 패치 이렇게 하고 나시 입고 다니면 너무 약간 극락? 너무 시원하다? 다음으로는 제가 잡동사니 가져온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데 이 친구들과의 인생 네컷 앨범을 챙겨왔어요. 제가 예전에 인스타그램에 친구들한테 혹시 인생 네컷 교환학생 갈 때 챙겨가면 주책 바가지야? 이렇게 물어봤는데 제 친구가 아니, 나는 편지도 가져갔는데? 이렇게 얘기해서 아, 이 정도는 주책 아니구나? 이 생각이 들어서 이런 것들을 이제 기숙사에 붙여놓거나 아니면은 그냥 보고 싶을 때 보려고 이렇게 챙겨왔습니다. 얘들아, 보고 싶어.
두 번째로는 필름 카메라를 사왔어요. 친구가 교환학생 하는 동안 필름 카메라를 찍은 것들 인화한 거를 제가 봤거든요. 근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 나도 여행 다니거나 할 때 이제 카메라로 기록을 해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필름 카메라를 사왔는데 여기에도 필카를 정말 정말 많이 팔더라고요. 그래서 어, 굳이 한국에서 <laughs> 안 사와도 될 뻔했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 뉴진스 앨범인데요. 제가 정말 정말 하고 싶은 게 있어서 사왔어요. 주책 바가지 같네요. 씨디가 굉장히 귀엽게 생겨가지고 보이시나요? 굉장히 귀엽게 생겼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씨디를 투명 씨디 플레이어에 넣어서 너무너무 듣고 싶은 거예요. 어반아웃피터스라는 매장에 투명 씨디 플레이어를 팔거든요. 귀엽죠, 여러분? 이거 한정판이에요. 뉴진스 아기들 할미가 응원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기숙사에 딱 도착을 하면 당장 없어서 불편한 것들 이런 걸 제가 정리를 조금 해봤어요. 첫 번째는 휴지. 화장실에 휴지가 당장 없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챙겨 오시거나 아니면 당장 먼저 뭐 마켓에 가서 사시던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숙사 도착하면 꾀지지에서 당장 씻고 싶은데 또 수건이 없거든요. 그래서 수건을 일주일치라도 챙겨 오시는 게 좋아요. 저도 한 일주일치 챙겨왔어요. 그 다음 저희 기숙사에는 옷걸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옷걸이를 챙겨오시는 게 아니면 그냥 마켓에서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침구 세트 베개가 없어요. 그 베개 속도 없거든요. 이불도 없고. 그래서 이거는 뭐 마트 가서 사셔도 되는데 저는 캐리어에 넣을 수 있다고 해가지고 엄마가 베개 속은 안 가져왔는데 이불이랑 이불 커버랑 롱패딩 이렇게 같이 압축팩에 넣어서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쓰레기통이랑 쓰레기 봉지가 없어서 저도 지금 그냥 봉투에 이렇게 쓰레기 잠깐 넣어놓고 있거든요. 내일 마켓에 가서 살 건데 또 세제, 그 laundry room은 있는데 세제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사왔어요. 각종 샤워 용품, 뭐 샴푸부터 린스, 칫솔, 치약, 뭐 클렌징 폼, 로션 이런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다 본인이 챙겨와야 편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불편하다고 생각한 거는 세면대에 이제 여러 명이서 쓰는 기숙사니까 제 거 놓을 뭐 바구니 이런 게 또 사오면 편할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슬리퍼가 없어요. 그래서 슬리퍼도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정말 정말 마지막으로 일주일 동안 있어보면서 느낀 점을 짧게 말씀해드리려고 하는데, 미국은 정말 자본주의의 나라로서 돈만 있으면 그냥 다 있어요. 뭐 한국 과자, 뭐 한국 음식, 밀키트, 라면 뭐 이것저것 다 있어서 그냥 돈만 있으면 사실 걱정하실 게 없습니다, 미국은. 네, 그럼 지금까지 이렇게 교환학생 짐 챙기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다들 교환학생 가는데 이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앞으로 눈피셜 채널에 저의 미국 교환학생 일상이 매달 올라갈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저도 너무너무 기대가 되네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